이 산업은 굉장히 확실시 고성장할 수 있을 만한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와 관련된 투자와 사업까지 하면은 너무나 좋겠다. 경쟁업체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워낙 수요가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제 눈앞에 귀여운 생명체가 보이는데 오늘은 강아지 관련된 주제인가요?
아, 네, 맞아요. 오늘 제가 또 특별히 강아지 주제를 <laughs> 준비한 만큼 제가 키우는 저희 집 오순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오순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부자티비 영상에선 처음 또 선보이게 됐는데, 제가 사실 어, 투자도 투자인데 사업적으로도 이 산업은 굉장히 확실시 고성장할 수 있을 만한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와 관련된 투자와 사업까지 하면은 너무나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대표적인 시장 산업이 바로 반려동물 관련된 시장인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반려동물 시장이 굉장히 가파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출산 고령화 시대가 겹쳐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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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좀 노쇠해져 가고 경제는 또 얼마나 어려워요. 힘들고. 그래서 결혼하려고 하는 세대들이 많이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일 인 가구들이 좀 많이 늘어났죠. 저도 사실 그래요. 혼자 있으면 굉장히 외로움을 타고 굉장히 좀 우울증에 빠질 때도 있고 해서, 야, 이거를 사람으로 채우지 못한 거를 뭘로 채울 수 있을까 싶어서 저도 이제 강아지를 좀 키우게 됐거든요. 코로나 시대도 맞이했고 또 사 차 산업 시대가 접어들면서 이 사람과 소통하는 시간들이 점점 좀 단절되어 가고 있습니다. 소통이 단절되면은 갈등이 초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불신이 쌓이다 보니까 점점 사람들의 이 마음이 점점 피폐해져가는 시대적인 상황이 좀 놓여지고 있거든요. 자, 근데 그런 부분들을 사람으로 치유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려동물과 함께 지내면서 어, 치유를 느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사실 오순이와 이렇게 같이 살면서 굉장히 하루하루 또 힐링을 하면서 또 마음의 치유를 안정을 얻고 있는 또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우리 큐피디님, 최근에 혹시 야, 강아지 관련해서 이러한 시장도 있다고, 뭐 이러한 아이템도 있다고 했던 게 있을까요?
저는 신기했던 게 강아지 장례식장도 있고 보험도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사실 요즘 워낙 또 강아지가 이런 말도 있잖아요. 개팔자가 상팔자다. <laughs> 저도 이번 추석 때 이제 가족여행 갔다 왔는데, 가족여행을 가는 그 메인 주체가 오순이었어요. 오순이. 그래서 막 강아지 동반 카페도 찾아보고 식당도 찾아보고 펜션도 찾아볼 정도로 강아지와 관련된 것들을 우선적으로 좀 체킹을 하면서 찾아보는 일들이 되게 많아졌거든요. 그러면서 또 느끼는 게, 야, 진짜 이 강아지와 관련된 아이템들이 이렇게나 많아졌구나. 사실 우리가 어, 내 밥 한 끼 먹는데 큰 돈을 쓰는 거는 되게 부담스러워하면서 강아지한테 먹이는 사료는 막 유기농 사료 먹이고 간식도 되게 좋은 것들 먹이면서 강아지에 투자하는 비용은 그렇게 아깝지 않은 사람들이 좀 많거든요. 실제로는 요즘에 강아지 옷을 막 명품 옷을 입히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의 또 건강에도 많은 분들이 신경을 쓰시면서 우리 큐피디님이 말씀해 주셨던 뭐 장례라든지 보험 이쪽의 시장도 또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저도 예전부터 이러한 좀 애견, 반려동물 관련된 시장을 너무나 좀 좋게 본지라 이와 관련된 투자를 우리나라 기업 중에 어디 기업에 좀 할 수가 있을까 라고 좀 알아보던 상황에서 마땅한 기업을 찾지 못했거든요. 그러던 찰나에 국내 최초로 펫 관련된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와 관련된 기업을 조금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우선 그럼 아빠 강의해야 되니까 잠깐만 좀 비켜 있어요. 네, 잠깐만 안고 있었는데 이게 털이 <laughs> 금방 다 묻어버렸는데, 자, 본격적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떤 기업이느냐, 기업명은 오에스피라는 기업입니다. 어, 사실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면 국내 유기농 펫 food 오디엠 분야 국내 일 위 기업입니다. 오디엠이 뭐냐면 이 강아지 그리고 고양이 이런 반려동물 관련된 푸드, 사료라든지 간식 같은 것들을 국내에서 생산 유통해서 파는 업체 중에 점유율 일 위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오디엠 관련 매출이 팔십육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피비 제품이 십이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피비 제품이 뭐냐면 이렇게 생산 유통하는 기업이 자체적으로 또 개발해서 만들어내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피비 제품이 성공적으로 런칭해서 점차 점차 영향력을 확장시키고 있는데, 피비 제품에 대한 이 매출 비중이 높아지는 게 또 긍정적인 게 뭐냐면 기존에 이 오디엠 관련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약 두 배 이상 나오다 보니까 어, 피비 제품을 많이 많이 팔수록 이 기업의 이익치가 높아질 수가 있겠구나 라고 우리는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피비 제품의 인기가 많아짐에 따라 이 기업의 매출 역시도 성장을 이뤄나갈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오디엠 고객사로는 또 어떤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냐면 우리와 알파벳, 풀무원 등 열여섯 개의 오디엠 고객사를 현재 보유한 상황입니다. 혹시 이런 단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pet humanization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려동물이 사람처럼 대우받는 문화이거든요. 자, 이런 흐름들이 점차 점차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래요. 저도 예전에는 예를 들어 강아지 간식이 뭐 유기농 간식이 있어. 그러면은 야, 강아지가 저렇게까지 프리미엄 간식을 먹어야 돼? 아니면은 강아지 동반 펜션 이런 게 나왔을 때 야, 강아지가 진짜 사람처럼 대우를 받는구나. 어, 솔직히 저도 좀 반신반의한 인식이 있었었는데 아무래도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그리고 점차 점차 이런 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문화들이 점차 늘어나다 보니까 이런 상황들이 어찌 보면 좀 당연해지는 어, 인식이 저도 자리 잡혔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에 따라 유기농 등 프리미엄 펫 푸드 시장 역시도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근데 이 오에스피라는 기업은 미국의 인증 물론 한국 친환경 인증 등 엄격한 품질 규정 준수로 시장 만족도를 이미 확보한 만큼 이 프리미엄 펫 푸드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이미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뜩이나 이 분야에 있어서 경쟁 업체가 좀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점유율 확대는 기술적이라든지 고객사 확보적인 측면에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은 국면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경쟁업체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워낙 수요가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이 오에스피라는 기업도 어, 이에 맞춰서 캐파 증설에 최근 강력한 투자를 집행을 했습니다. 이 생산 설비가 이십사 년에 완료가 된다면 현재 캐파의 세 배 수준으로 최대 천억 원 매출이 달성한 수준까지 올라오게 되는 거니까요. 그 이후로부터의 매출 성장세도 우리가 좀 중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만하다. 우리 큐피디님 키우는 강아지는 사료 안 가리고 다 잘 먹어요?
사료를 간식처럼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어, 저희 오순이는 입맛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사료를 잘 좀 가려 먹더라고요. 그리고 좀 안 좋은 사료 먹으면은 금방 배탈 나가지고 막 설사할 때도 많고. 그래서 원래 이 펫 푸드 시장이 그만큼 이 영양 성분도 중요하지만 이 강아지들이 얼마나 잘 먹는지 반려동물의 기호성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기업의 자체 또 특허낸 기술로 인해서 반려동물의 기호성을 크게 좀 높일 수 있을 만한 이 펫 푸드들을 많이 많이 생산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실 한번 구매하기가 쉽지 이 식품 관련들은 재구매하기가 크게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작년 기준으로 이 오에스피의 생산 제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재구매율을 달성을 했다라고 하니 어느 정도 이 고객들에게도 제품의 프리미엄 퀄리티를 인정받지 않았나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오에스피의 대표 이사님이 기업 설명 발표회를 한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같이 첨부해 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 보시면서 이 기업과 관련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 참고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이 기업 현재로서는 펫 푸드의 프리미엄 시장 성장에 따라서 같이 동반 성장해 나가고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의 단기, 중기, 장기의 플랜이 있더라고요. 단기적으로는 처음에 말했던 그 피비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면서 점차적인 라인업을 강화하는, 그러면서 영업이익률을 높여가는 흐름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현재 갖추고 있는 오디엠 기업들 외에 새로운 고객사들을 확보해 나가면서 이 오디엠 시장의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플랜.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어, 동남아뿐만 아니라 중국, 미국 등 해외 수출에 대한 모멘텀을 온 오프라인 매장을 통틀어서 키워나가겠다라고 하는 어, 수출 확대 전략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반려동물 플랫폼을 통한 반려동물 전 주기를 케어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는 뭐 펫 푸드, 미용, 구독 서비스, 장례, 보험 및 자사몰 활용한 제휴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오프라인으로는 반려동물 카페 쉼터를 통해 다양한 서비스와 함께 프리미엄 펫 푸드 판매 및 반려동물 휴식, 산책 및 함께 체험하는 체험 서비스까지 이제 제공하겠다는 전반적인 펫 관련된 플랫폼 사업을 하면서 헬스케어와 이커머스 플랫폼 등으로 사업 분야를 확대해 나가면서 반려동물 전문 기업으로 도약할 것을 목표로 잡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순이와 또 특별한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순이 너무 이쁘죠? 오순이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채널명이 오순이에요 인데, 오순이의 좀 더 색다른 면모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순이에요 채널 한번 놀러 가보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오에스피라는 기업은 이제 상장을 얼마 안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공모 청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분들은 여기 공모 자료 확인해 보시면서 공모 청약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업 청약을 할 때 있어서 장단점이 좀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장점은 펫 관련된 기업이 국내 거의 최초로 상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펫 산업에 대한 성장성을 본 투자자들이 이 기업 쪽으로 관심도를 높일 수 있겠다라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 단점이 그냥 이 펫 관련된 기업들 외에 다른 이제 최근에 상장된 기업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공모가라든지 그다음에 유통 물량 같은 어, 부가적인 공모 관련된 자료들을 봤을 때는 크게 매력이 높은 기업은 좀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기관수 예측을 한번 여러분이 체크를 해보시고 각자 어, 부가적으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면서 이 기업에 내가 과연 청약을 할 것인지, 청약을 하지 않더라도 이 기업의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시면서 주가가 좀 바닥권이다 싶을 때 어, 장기적으로 보면서 좀 모아가는 전략도 활용해 볼 수 있을 테니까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부자티비가 이제 힘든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덜 힘들고 어, 이 시장을 잘 이겨내시길 바라는 마음에 무료 카톡방을 오픈을 했는데요. 어, 초대장 받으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문자 메시지 한번 확인하셔서 어, 초대장 내가 왔는지 안 왔는지 보시고 왔다면 냉큼 들어오시고 안 왔다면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한번 같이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여를 하신 분들은 저희가 최대한 도움 드릴 거고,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함께 해드릴 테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 힘든 시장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는 저 혼자 올게요. 안녕. 대표적인 시장 산업이 <laughs> 유기농 사료 먹이고 막 간식도 <laughs>